우리가 주일 아침에는 계속해서 욥기서를 보고 있습니다. 주일 새벽에는 새 성전 콜도 하지 않고 또 성경 봉독도 제가 혼자 읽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주일날 욥기서를 보고 있는데 욥기서는 시가서입니다. 성문서, 시로 된 그런 노래가 되는 말씀입니다. 지혜의 말씀, 욥기서에 나타나는 욥과 어떤 그 친구들과의 대화. 오늘 본문은 엘리후가 욥에게 계속해서 어떤 지적을 하는, 욥의 어떤 그 잘못을 얘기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하나님께서 죄를 회개하기 위한 수단으로 고난을 주신다는 그것을 계속해서 욥에게 상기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죄를 지어서 잘못을 해서 고난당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탄 마귀가 공격을 해서 이렇게 시험을 당하는데도 일반적으로 엘리후는 생각할 때 네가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 이런 논리로 계속해서 욥을 몰아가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19절에 보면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엘리후는 이 욥이 고난을 회개의 기회로 삼지 않는 것을 두고 네가 악한 선택을 한 것이다, 그렇게 비판을 합니다. 21절을 봅니다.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욥이 네가 회개를 하지 않고 네가 이렇게 자꾸 악한 선택을 했다. 회개하지 않고 고난이 네한테 온 것은 하나님이 회개하라고 고난을 준 건데 니는 왜 회개하지 않느냐, 왜 자꾸 악한 쪽을 선택하느냐, 이렇게 욥을 계속해서 이렇게 비난을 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엘리후의 이래 말들을 보면 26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분인데 우리가 그분을 다 알 수가 없다. 신학적으로 불가해적인 하나님, 하나님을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피조물 된 우리 인생이 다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엘리후는 인간이 하나님을 측량할 수 없다는 것을 이 창조 세계를 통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33절에 보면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준다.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안다. 짐승들도 날씨를 보고 이렇게 어떻게 돼가는 걸 안다. 이 천지 만물을, 우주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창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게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정작 엘리후 자신도 피조물인데 자신은 하나님을 다 알지를 못하면서 지는 다 아는 듯이 생각을 하고 욥을 지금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욥기서를 보면 아무리 좋은 말씀도 일리는 있는데 진리는 아닌 말씀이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맞지만은 또 이런 욥과 같은 이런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는 말을 계속해서 몰아가는 그런 내용을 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그것이 잘못 사용되거나 잘못 적용될 때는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부모님들의 잘못이 뭐냐. 부모님들이 잘못하는 것 중에 가장 좋은 말을, 훌륭한 말을 자녀들에게 가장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재주가 있는 게 부모들이라는 거예요. 좋은 말을 기분 나쁘게 해서 자녀를 노엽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엘리후가 상식적으로는 맞는 말인데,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이 말은 맞는 말인데 욥에게 적용을 할 때 네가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니까 좋은 말 할 때 회개하라, 이래 나오는 거거든요. 욥에게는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욥은 죄를 지어서 고난을 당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욥을 인정하고 있는데 사탄 마귀가 공격을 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좋은 말이라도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도 지혜롭게 잘 살펴서 상대방에게 맞추어서 맞춤형 적용이 되는 말을 해야 되지, 좋은 말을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바르고 참된 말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민감함을 따라서 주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내 생각을 붙들어 주옵소서, 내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저는 흔히 생각할 때 간에 바람이 든다. 사람이 간에 바람이 들면 이게 허황한 헛된 생각을 하게 되고 시험 들게 되는 거거든요. 주여, 간에 바람이 들지 않게 해 주옵시고 입술을 주장해 주시고 생각을 붙들어 주옵시고, 그래서 어느 순간이라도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달하는 통로가 돼야 되지, 좋은 말을 가지고 남들을 정죄하고 남들을 쉽게 속단하고 이 엘리후와 같이 멀쩡한 욥을 때리잡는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이상하게 써먹지 마라. 남들을 비판하고 판단하는데, 설교하는데 이걸 써먹지 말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또 우리가 까닭 없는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욥과 같이 이런 계속해서 이유가 없는 자기도 잘 모르는 고난을 당할 때는 겸손하게 하나님이 엎드려서 하나님께 내 모습을 신원해 달라고 탄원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기다리는, 때로는 사람들이 나를 오해를 하고 거짓되게 나를 정죄하고 비난할 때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고 붙들고 인내하고 참고 견디고 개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정직을 밝혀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 앞에 인생이 해야 될 일이 24절에 나옵니다. 24절에 보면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인생이 해야 될 일, 사람이 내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24절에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4절에 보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라. 사람이 오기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약속의 생명의 말씀을 기억해라. 전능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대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하나님 때를 기다려라. 그러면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그래서 기념비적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두 번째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높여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까먹지 말아야 돼. 잊지를 말아야 되는 거예요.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번째는 같은 말이 반복됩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 일을 찬송해야 돼. 주님을 경배와 찬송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해라, 잊지 마라, 주님께 높여드리라, 그분을 찬송해라, 그의 하시는 일을 찬송해라. 이게 우리 인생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고 주님을 기억하고 해야 되지, 사람을 기대하지 마라, 사람을 신뢰하지 마라. 사람은 섬김에 도와줄 대상이지 믿고 따라가고 사람을 신뢰할 대상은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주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솜씨를 찬송하는 사람은 인생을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엉뚱하게 사람에게 빠지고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낭패와 실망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엘리후와 같이 헛다리를 짚고 사람을 함부로 속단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런 좋은 말을 가지고 나쁜 데 써먹는, 멀쩡한 욥에게 또다시 상처를 덧나게 하는 이런 삶을 살지 말고 좋은 말씀을 가지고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 좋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 입술을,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내 손과 발을 들어 쓰실 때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언행심사, 신언서판을 사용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엘리후를 보면서 반면교사로 삼는 거예요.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고 억울하게 누명을 덮어쓰고 정죄를 당하는 욥을 보면서 참 욥과 같이 끝까지 견디어야 된다. 끝까지 참고 내 모든 억울하고 답답한 것을 주님 앞에 아뢰야 되는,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탄원하고 주님 앞에 울어야지 사람 앞에 위로받고 사람 앞에 수다 떨 필요가 없다는 이 두 가지. 사람 앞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하나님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을 기억하라. 주님을 높여드리라. 잊지를 마라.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라. 하나님을 경배와 찬송을 올려드리라. 이 삶을 감당하는 오늘 주일날입니다. 복된 주의 날, 우리 교회는 새벽기도 참여하는 분들보다 영상으로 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 영상으로라도 애를 쓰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 한 구절이라도 받고 믿고 적용하고 실천하고 준행해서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는 그런 이 코로나 때 역설적으로 더 위기가 기회가 되는, 코로나를 극복할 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 주님과 내 사이가 쫄깃쫄깃해지는 믿음의 밀월기가 신혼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주의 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배할 때에 주여 저희들의 몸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날을 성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할 때라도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 내 모든 답답하고 힘들고 두렵고 무서운 일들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주를 바라봅니다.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를 의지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 모든 형편을 하감하여 주옵시고 꼭 필요한 것으로 위로해 주옵시고 천사를 보내어 주옵시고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될 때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옵시고 또 예배를 통하여 여러 가지로 수고하고 섬기는 손길들을 받으시고 일평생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가정을 사랑하고 사랑의 삶을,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들어 고통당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여 고통당하는 형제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강단마다 붙드시고 한국교회를 붙드시고 세계 열방의 선교사님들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고통의 때에 어두울 때에 더욱더 주를 바라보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올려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고 정성을 받으시고 주여 두 손 들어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존귀와 찬양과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